한국은 지금 진짜 경제 위기일까? 지금 우리 경제 팩트로 파헤쳐보자. 경제 위기? 뉴스만 틀면 경제 위기다, 최악의 상황이다. 이런 말들 자주 보이시죠? 물가 올라, 금리 높아, 주식도 별로고. 당연히 불안하죠. 근데 잠깐, 정말로 지금이 위기일까요? 아니면 그냥 체감이 힘든 거일 수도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차이를 팩트로 알려드릴게요. 성장률, 물가, 일자리. 먼저 한국 경제의 현재 상황을 숫자로 보면요. 2024년 경제성장률은 약 1.4% 예상. 경제가 거의 멈췄다고 봐도 무방해요. 물가는 여전히 높고요. 식료품이나 외식 물가 작년보다 평균 46% 이상 올랐어요. 게다가 금리도 3.5% 이상으로 고정돼 있어서 대출 부담이 크죠. 특히 자영업자, 영끌족들은 더 힘들어요. 청년 실업률은 공식적으로 7% 정도지만 체감 실업률은 20% 가까이 된다는 분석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게 되고 기업도 투자 줄이면서 경제가 더 위축되죠. 위기 vs 불황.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 정리 하나만 할게요. 우리가 말하는 경제 위기라는 건 단순히 경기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국가 경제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을 말해요. 예를 들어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엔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서 나라가 외국에서 돈 빌려야 했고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땐 전세계 은행들이 무너졌어요. 그럼 지금은 어떤가요? 한국 외환 보유액은 4천억 달러 이상, 국가 신용등급은 S&P 기준 A예요. 기업들의 부도율도 아직까지는 낮은 편이에요. 즉, 체감은 힘들지만 시스템이 붕괴되는 진짜 위기는 아니다라는 거죠. 체감 경기. 그렇다면 왜 많은 분들이 진짜 위기 같다, 이전보다 훨씬 더 힘들다고 느끼는 걸까요? 여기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고물가 고금리 조합. 월급은 그대로인데 생활비 이자 부담은 2배가 됐죠. 자산 가격 하락. 부동산, 주식 등 자산이 조정받으면서 심리적 박탈감이 커졌어요. 특히 20, 30세대는 영끌했는데 집값 떨어졌죠. 고용 불안정. 취업은 어렵고 안정적인 일자리는 줄었고 비정규직, 플랫폼 노동 같은 형태가 늘어났어요. 미래 불안감, 출산율, 고령화, 연금 문제, 부채 문제, 앞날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위기는 아닌데 내 삶은 더 힘들다는 이중적인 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지금 한국은 IMF나 금융위기처럼 국가 시스템이 무너질 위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히 서민 경제는 위기 수준이에요. 정부, 기업, 그리고 우리 모두가 구조적 개혁과 지원책이 필요한 시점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경제 정말 위기처럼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예전보다 조금 더 나아졌다고 느끼시나요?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려요. 경제 이야기 어렵지 않게 이렇게 쉽게 풀어드릴게요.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